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강지영입니다. 오늘 지마켓 도서에서 진행하는 북토크에는 대한민국 무주택자들의 어머니 아임해피 정지영 저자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이 신간을 출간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 년 후에도 대한민국에 산다면 재건축, 재개발을 공부하라. 자, 어떤 의미일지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지도 신간을 출간하신 정지영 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대한민국 무주택자의 어머니, <laughs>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지도 저자 아임해피 정지영입니다.
<laughs> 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청약의 신이시잖아요.
네네.
제가 실제로도 우리 아임해피님을 통해서 청약에 대한 정보를 진짜 많이 접했는데 이번에 새로 쓰신 책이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지도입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laughs>
청약을 가르치면서 현장에서 보아할 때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청약에 대해서 좌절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음, 맞아요.
어, 청약이 전부가 아니라 다른 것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 이 책을 출간했는데요.
네.
어, 재건축 재개발이 왜 추천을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아파트, 아크로 리버파크, 그 다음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도 사실상 재건축 재개발이었다라는 거죠.
네. 어, 네. 와, 아니, 진짜 좋은 안목, 안목만 있으면 잘 골라서 목돈을 <laughs> 땡길 수 있는 게 재건축 재개발인 거잖아요. 아, 근데 저는요, 일단 청약도 굉장히 어려운데 재개발, 재건축이라고 하니까 부린인 저한테 너무나 큰 벽처럼 느껴집니다.
네네. 맞습니다.
저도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있어요?
네, 청약은 당첨인데요.
어.
재건축 재개발은 새 아파트가 될 것을 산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아주 단순합니다.
음.
어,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에 한 번만 하면요, 무척 쉽습니다.
네.
사실 제가 이런 비유를 했는데요.
오. 네.
청약은 영어고 재건축 재개발은 독일어다. 그러니까 청약은 처음에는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점차 점차 너무 어렵고, 재건축 재개발은 단 한 번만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해한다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쵸. 음? 음. 아니, 근데 실제로 우리 아임해피님 저자님도 첫 번째 내 집 마련이 재건축이셨다면서요?
네. 네, 정말 제가 사실은 재건축을 산지도 몰랐습니다.
네. 아, 진짜요?
네, 그냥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이, 삼 년 뒤에 새 아파트가 될 곳이라고 얘기해서 가서 제가 계약을 하고 이, 삼 년 뒤에 실제적으로 입주를 했거든요.
왜요? 네. 음. 네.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그게 재건축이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완전한 부린이 재린이었는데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어, 어떻게요?
새 아파트가 될 것을 사는데 내가 들어가는 돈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가 대부분 아파트를 매수하게 되면은 계약금 다음에 잔금으로 해서 그 거래가 되어지지만 재건축 재개발은 그 단계별로 들어가는 돈이 다르거든요.
음. 네.
그 돈만 파악한다면, 돈만 계산한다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어.
제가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적어놨던 종이를 보면 어려운 단어들이 재건축의 재자도 써져 있지 않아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숫자만 써져 있습니다.
아하.
며칠 며칠에 돈이 필요하다. 이것들에 대해서 제가 정말 쉽게 그래서 이 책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럼 이 책 안에 아까 말씀하셨던 그 단계별로 내야 되는 돈이 정리가 돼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저도 왠지 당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 책 읽고 공부하면 부자 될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재건축 재개발을 왜 지금 해야 되는지, 정말 시대적으로 지금 바로 십 년을 내다보는 미래이기 때문이죠.
네. 음, 알겠습니다. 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요즘 뭐 신문이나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뉴스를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실제로 제 주변에도요, 진짜 왜 귀신 나올 것 같은 집, <laughs> 아니면은 녹물 나올 것 같은 집, 그런 집만 공략을 해서 꽤 쏠쏠하게 돈을 챙겼다.
네.
제 주변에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늦기 전에 이 책을 꼭 읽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재건축, 재개발과 관련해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아임해피님은 어떤 인사이트를 주실지 사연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최근에 매주 내 집 마련 사연을 받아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 내 집 마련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약, 아파트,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사실 요런 단어들이 어렵긴 한데 그 부분을 알고 싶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궁금해서 사연을 보내주고 있는데요.
음.
그 중에서도 제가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리모델링을 어떻게 찾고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사연부터 한번 만나볼 텐데 사연 제목이 강렬합니다. 저는 몸테크가 가능한 저희에게 추천해 주실 아파트가 있나요? 라는 제목의 사연인데요. 어떤 내용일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서울 송파구에 거주하는 서른네 세 남자이자 맞벌이 부부입니다. 저희는 지금 빌라에서 전세를 살고 있는데요. 당당히 집주인이 돼서 새 아파트에 입성하고 싶습니다. 원하는 지역이 서울 성동구나 마포구, 용산구라 물론 당장은 힘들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임해피님께 사연을 보내게 됐는데 저희 부부는 오 년에서 칠 년 안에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보장된 지역이라면 몸테크도 불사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젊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데 아이가 없는 이 시기에 미래를 위해서 빡세게 고생해보자 서로 다짐했거든요. 지금 살고 있는 집 전세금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중 이억 원을 대출로 충당했으니까 순수하게 이 집에 깔린 저희 돈은 일억 육천만 원인 셈입니다. 이것과 별도로 일억 구천만 원의 여유자금을 갖고 있고요. 대출 이외에 추가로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은 더 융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 수입은 둘이 합쳐서 오백오십에서 칠백만 원이라 한 달에 사백만 원은 원리금으로 상환하겠다 마음먹고 있습니다. 저희 둘 다 사학연금에 가입돼 있어서 대출은 매우 용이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내 집 마련할 때 우선순위는 첫째가 교통, 둘째가 투자 가치로 보고 있고요. 최근에 동대문구 답십리 고미술상가의 재개발 구역이랑 양천구 신전동에서 신트리 단지를 임장했습니다. 낡은 빌라에서라도 몸테크하겠다는 의지는 정말 충만한데 어떤 물건을 골라야 할지는 저희 부부의 머리만 맞대가지고는 도무지 확신이 서질 않네요. 아임해피님께 고견을 여쭙습니다. 저희의 내 집 마련에 희망이 돼 주세요! <laughs> 라고 질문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분 정말 몸테크, 재테크는 아는데 우리가 몸테크라는 말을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네.
어, 입주를 해서 거기서 거주하면서 열악한 환경이지만 견디고 견뎌서 새 아파트를 갖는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어, 이분이 고른 단지가 두 단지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할 때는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지금 보면은 전세금이 삼억 육천인데요.
네.
어, 근데 이억 원이 대출이니까 순수하게 일억 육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억 구천 정도 한 약 이억 원 가량 현금을 보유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대출 위에 추가로 오천에서 일억 정도 신용대출을 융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일억 육천에 일억 구천에서 삼억 오천 정도가 순수한 현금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제 대출, 신용대출까지 한 일억 정도 되면 사억 오천이라는 자기 자본을 가지고 투자를, 그리고 내 집 마련할 곳을 찾는다는 거죠.
네. 음흠.
음.
어, 저도 요 정도 금액을 갖고 있는 많죠?
사람들이 무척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분은 그냥 단순하게 구축을 선택하신 게 아니라 몸테크할 수 있는 재건축 재개발인데요.
네.
근데 두 개가 되게 신기한 거예요. 동대문구 답십리 고미술 상가의 재개발 구역.
네.
사실 제 책에 그 구역은 없습니다.
아, 없어요?
네, 없다라는 건 아주 극초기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극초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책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사실 재개발로 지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곳이랍니다.
네. 안 될 수도 있고. 아하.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트리 단지라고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단지입니다.
음.
어, 이 단지는 최근에 리모델링을 추진한다고 하네요.
아.
그래서 요 단지도 봤는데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지금 거주하는 곳하고 가까운 곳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성동구, 마, 마포구, 용산구.
그쵸. 네.
여기가 어디예요? 마용성입니다.
그러니까요. 꿈의, 꿈의 지역.
<laughs> 네, 그 마용성 그 지역에서 어, 어떤 지역을 선택할 수 있을까? 어, 여러분들이 숨은 재건축, 재개발 구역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럼 먼저 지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네.
네, 여기서 지도를 보면은 제 책 제목이 지도잖아요.
음.
여기 안에 지도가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쵸. 아, 그래요?
<laughs> 서울이 이렇게 있잖아요. 서울에서 성동구는 바로 오른쪽 편에 있습니다. 어, 맞은편에 뭐가 있어요?
네. 강남?
강남구. <laughs> 강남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농담으로 압구정에 사는 며느리가 옥수동 며느리다고.
아. 아, 그쵸.
옥수동이 바로 성동구에 있습니다.
네.
그런데 성동구는 사실 어, 생각해 보면은 왕십리 뉴타운이라든지 여기 왕십리 뉴타운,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래미안 옥서, 옥수 리버젠 요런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 재개발 단지였습니다.
음. 네. 오. 아, 진짜요?
네.
유명하잖아요, 굉장히.
네, 이 단지들이 다 그런 단지인데 이 중에서도 재건축 단지가 있는데요.
오. 네.
재건축을 단지 말고도 일반적인 단독주택 재건축 단지가 있습니다.
네.
거기는 어디냐면 지금 응봉역 옆에 바로 응봉 일 구역이 있습니다.
네. 어.
응봉 일 구역 재건축이라고 이렇게 보이죠? 어, 여기가 바로 재건축 지역입니다.
네. 어머.
어, 우리가 단순하게 아파트만 재건축 지역이 아니라, 재건축 구역이 아니라 이렇게 단독주택도 어, 재건축 구역인데요.
아. 네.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파트보다는 빌라, 어, 주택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주택이라든지 빌라를 매입해서 그리고 거기에서 거주하면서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 응봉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 사실 한강뷰.
어머나.
한강뷰.
한강뷰 가능합니까?
네, 한강뷰의 응봉산.
와. 와.
그리고 응봉역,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응봉초등학교까지 정말 입지에서 손꼽은 손꼽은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와. 네. 네.
이런 지역들을 사실 여러분들이 부린이 재린이들이 찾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쪽 지역에 한번 물건을 살펴보면은 어, 사실 대출을 조금 일으켜야 됩니다.
맞아요. 네.
어, 대출을 어느 정도 일으키고 자신의 돈을 가지고 여기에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하지만 사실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은 또 물건이 없을 수도 있고 더 비싸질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즉 재개발 재건축은 지금이 가장 싸다!
네.
<laughs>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네.
그래서 요, 이런 지역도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면은 금호동 쪽에 지금 여기 보면은 되게 길들이 꼬불꼬불꼬불꼬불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이런 곳이 바로 황금알을 낳는 바로 그곳입니다.
어. 아, 꼬불꼬불한.
재개발. 네, 이런 곳들이 사실 최근에 금호동 쪽에서는요, 금호동의 재건축 단지도 있고, 어, 요즘 뭐 방송에서 나오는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뭐 공공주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사실 여기는, 여기도 극초기 재개발 지역이지만 사실 그 재개발 중에서도 그 입주민들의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가 있으면 재개발을 추진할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금호동 지역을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지만 우리가 잠깐 위로 올라가면 지금 왕십리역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왕십리역은 지금 개발 탭을 누르게 되면 바로 여기가 지티엑스 C노선도 지나가게 돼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지티엑스 C노선이 지나간다는 건 바로 삼성역까지 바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어, 이렇게 정말 입지 중에서 정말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는 전문가니까 이렇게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어떻게 찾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못 찾을까 봐 지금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지도 안에요.
예. 아.
이렇게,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아, 요거 보면 되겠네요.
네, 하나하나 자기 지역 근처에 가보셔서 한번 이곳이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이 책에서는 정말 될 놈만, 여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어. 네.
되는 놈만 골라 발빠르게 여기다가 넣어놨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시고 내 집 마련하셔도 됩니다.
네. 아하. 음. 네. 자, 그래서 저희 같은 사람도 이 책을 보면 될 놈만 골라주셨으니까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공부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사실 요런 지역들은 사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 더 제가 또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음. 어, 어떤 거예요?
근데 약간 돈이 모자라서 어, 신용대출이라든지 아니면 엄마론, 아빠론으로 조금만 돈을 보태면 정말 이곳의 황금 입지의 주인공이 될 만한 곳인데요.
네. 음. 네.
어디냐면요. 지금 가보겠습니다.
어딜까요?
네, 강남구, 서초구, 그리고 바로 옆에 송파구가 있습니다.
네. 여기 너무 비싸지 않나요, 다?
아, 송파구 안에서도 진짜 델롬인데요.
네. 네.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께서 어, 그 여기 리스트 안에 다 있지만 찾을 때는 지금 사용 승인일을 삼십 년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삼십 년 이상 된 단지만이 바로 재건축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완전 꿀팁이죠?
아하.
<laughs> 네, 단지 탭을 누르면 지금 재건축이 될 단지들이 이렇게 한눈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와.
제가 이 지도로 다 넣어놨고, 어, 표도 다 넣어놨습니다.
네.
그런데 어디냐면요. 지금 그 위치는 여기가 바로 어, 헬리오시티 아세요?
어, 알죠, 알죠.
야, 우리나라 최대 어, 대단지잖아요.
네.
헬리오시티 바로 맞은편에 가락우성 일 차 아파트입니다.
네. 어머.
와, 여기는 지금 가락우성 일 차 아파트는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아. 네.
그 중에서도 지금 매매 가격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거, 사실 그 전에 더 저렴했는데 아, 진짜 더 저렴한 걸 찾고 싶지만 지금 가장 저렴한 물건이 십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입주 가능하고요.
네. 네.
그래서 몸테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
하지만 여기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돈보다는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건축 자, 단지 찾는 방법 책에도 나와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찾아서 재건축이 될 곳을 미리 선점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조건에 맞게 딱 집어주셨는데 나의 사연에 맞게, 나의 상황에 맞게 궁금하신 분들은 책에 될 놈들이 쓰여 있다고 하니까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잘 찾을 수 있는 방법까지 어쩜 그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주셨는지 다 읽어보시면 아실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아, 제목이요. 역시나 공감이 많이 갑니다. 부동산 블루에 시달리는 저를 구제해 주세요 라는 질문으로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는데 진짜 남일 같지 않네요.
아유.
제가 딱 저렇거든요. 어떤 사연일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임해피님. 이대로 살다가는 평생 무주택자로 남게 될 것 같아서 밤에 통 잠이 오질 않는 삼십구 세 싱글 여성입니다.
제 인생의 결혼은 두 번째고 내 집 마련이 첫 번째니까 얼마나 절박한지 아시겠죠? 현재 분당구 아파트에서 혼자 전세를 살면서 강남구 신사역 부근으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내 집을 갖게 된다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은 정자역 부근이겠지만 그쪽 집값이 돌아서면 억대로 치솟다 보니까 지금 가진 자금으로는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산을 말씀드리면요. 일억 사천만 원의 금융자산에 대출을 뺀 전세금 팔천만 원이 있고 청약통장에 칠백만 원, 현금으로 천만 원을 들고 있습니다. 합하면 대략 이억 삼천칠백만 원 정도 되고요. 월 수입은 오백만 원이고 그중에 삼백만 원은 대출금과 이자를 갚는 데 쓸 수 있습니다. 소형 아파트라도 꼭 정자역 근처가 아니더라도 분당에서 머무는 게 좋을지 고민스럽고요. 지난 이월 부모님이 계신 분당으로 들어오기 전에는 마포구 합정동에서 십 년 동안 거주했습니다. 분당과 합정 모두 탄천과 한강에서 가까워서 자전거 라이딩을 좋아하는 제게는 딱 살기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내 집 마련의 우선순위를 따진다면 첫째가 교통, 둘째가 투자 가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선호하는 지역은 분당과 마포 그리고 성동구인데요. 아임해피님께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그쪽으로도 적극적으로 고려하겠습니다. 낡은 아파트, 작은 아파트 상관없습니다. 미래 가치만 충분하다면요. 부동산을 생각할 때마다 우울해지는 부동산 블루에 빠진 제게 힘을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질문 보내주셨네요. 아, 제 사연인가요?
와, 진짜.
제 사연인가요? 저도예요. <laughs> 네.
지금 정말 결혼을 안 하신 뭐 이십 대, 삼십 대들께서는 정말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데 아, 돌아서면 집값이 오르다 보니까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우선순위도 사실 잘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저요. <laughs> 네. 음. 맞아요.
내 집 마련할 때 첫 번째 뭘 보라고요? 자산. 자신의 자산을 먼저 챙겼는데 이분은 정말, 어, 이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이렇게 딱 떨어지게 계산을 했습니다.
음. 와, 잘하셨네요.
네, 그리고 대출금과 이자를 이렇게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되고요.
네.
하지만 제가 이 금액을 가지고 필터링, 그러니까 가격 대비 분당 지역에 찾아봤는데 없습니다.
네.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있긴 있지만 미래 가치가 충분한 것은 없다라는 거죠.
네.
여기서 미래 가치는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보시면 더 좋습니다.
아. 어떤 거요?
미래 가치니까요. 미래에 뭔가 뚫려야 돼요.
그쵸.
뭔가 뚫려야 되냐면 지하철이라든지 교통망이 뚫려야 됩니다.
네. 아.
어, 그리고 미래 가치 중에서 또 하나, 지금은 낡아 있지만 새 것으로 변하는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리모델링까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어, 그러고 보니까 미래 가치 중에선 두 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미래에 거기에 사람들이 들어올 만한 것들이 있는지, 그것은 바로 일자리인데요.
네.
그러니까 미래 가치 중에서 이 세 가지가 다 합친 게 바로 강남이죠. <laughs>
강남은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몇 가지, 한두 가지만 충족이 된다면, 적어도 두 가지 정도 충족이 된다면 그곳이 바로 미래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laughs> 네. 네. 음.
그러면 저랑 지도를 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분이 살고 있는 분당구를 한번 가보겠는데요.
네.
아, 분당구는 뭐 천당 아래 분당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바로 강남구 서초구 바로 밑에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이분이 지금 출퇴근은 신사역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강남구에 있는, 어, 지금 삼 호선, 어, 삼 호선 라인을 타고 이렇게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네.
뭐 버스로도 가능하죠.
네.
그런데 지금 분당에서 조금만 밑으로 내려온다면 바로 용인시 수지구가 있습니다.
어, 그쵸.
네, 용인시 수지구에서는요, 첫 번째 교통이 뚫릴 만한 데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은 신분당선을 꼭 챙겨서 봐야 됩니다.
어.
신분당선은 광교역에서 광교중앙역, 상현역, 성복역, 그 다음에 수지구청역, 동천역으로 해서 바로 강남까지 가는, 어, 그런 노선입니다. 하지만 강남역까지만 간다고요?
네. 음.
하지만 끝까지 보셔야죠.
네.
여기서 강남역에서 끊어지지만 지금 여기 개발 탭을 누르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디까지냐면요, 신사역까지 연결이 됩니다.
네. 딱이네요.
딱입니다. 그리고 개통 예정입니다.
네. 어머, 어머, 어머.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땅을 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신분당선 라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먼저 신분당선 라인이고요. 두 번째 미래 가치가 있는 헌 것이 새 거로 되는 곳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음.
다시 수지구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런데 수지구는 아파트들은 사실 지금 재건축 연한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대안으로 리모델링이 될 만한 곳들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지금 수지구청역 인근의 리모델링 단지를 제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아, 진짜요?
네, 여기 여기.
없는 게 뭐죠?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직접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상태 중에서 제가 여기서 리모델링 단지 중에서 조합 설립, 똑같은 조합 설립이거든요.
네. 음.
조합 설립이라는 건 리모델링을 하자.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받는 사람들이 모여진 단지를 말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적어도 칠십오 퍼센트가 도장을 찍은 데니까 요런 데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지금 리모델링 솔솔솔 나지만 아직 그 동의서를 받지 않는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수지구청역 위에 보면은 초입마을이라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러고 보니까 이 마-, 초입마을이라고 하는데 이름은, 어, 앞자를 따라서 삼익, 동화, 풍림아파트입니다.
어.
삼풍동.
어, 예.
삼풍동이라고 이렇게 닉네임을 지어서 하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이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매매 가격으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음.
매매 가격은 바로 육억 정도 합니다.
네.
네, 육억 정도 하게 되면요. 네, 서민 실수요자 조건에 대출도 가능합니다.
그러게요.
삼억 정도 내 돈이 있으면 바로 입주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리모델링 단지 같은 것도 정말 헌 것이 새 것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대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이분은 합정동이라든지 분당에 살면서 라이딩하면서 정말 레저를 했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네.
하지만 수지구에서 보게 되면은, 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밑에 지금 광교 호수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유명하죠.
네, 자전거 라이딩의 천국 바로 요곳, 이곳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곳까지 오셔서 라이딩도 이렇게 길 따라, 어, 어, 오시면 바로 연결되는 길도 있습니다.
음.
제가 <laughs> 이곳은 자주 다녀서 정말 사이사이 길도 아는데요.
네.
그 연결된 길로 오셔서 라이딩도 뭐 주말에 하시면 정말 거주하면서 시세 차익과 내 집 마련 그리고 레저까지 모든 것이 해결이 가능한 곳입니다.
음. 아, 그리고 또 워낙 이 광교 호수 근처에 맛집도 많으니까 좋은 분 만나서 요곳에서 데이트하시면 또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일반인들, 그러니까 부린이, 재린이들은 사실 요런 단지도 찾는 게 어려워요.
<laughs>
그리고 된다고 하니까 다 되는 줄 알아.
맞아요.
리모델링 적혀 있는데 인테리어야.
예, 예.
<laughs> 아닌데. 리모델링이 단지인데.
<laughs> 그런 거, 예.
어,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아, 리모델링 바람만 부는 것도 넣어놓을까 했는데 안 됩니다. 될 놈만 넣어놔야 되는 거죠.
아하.
그래서 될 놈만 발빠르게 이 리스트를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자, 모두들 이렇게 얼마나 절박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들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사연들이었는데요. 오늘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리모델링까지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얼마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끝으로 아임해피님께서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이 책에서 앞 페이지에다가 제가 써놨거든요.
네.
청약은 문턱이 높고 신축은 비싼 당신에게 천국으로 가는 비상구가 열렸다.
음.
어, 저 또한 내 집 마련할 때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고민하고 어려워하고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정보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책이며 유튜브며 뭐 블로그 글이며. 하지만 여러분에게 딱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본다면 이 책 안에 그것을 담겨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공부하다 보면은 어렵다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제가 신사임당 아는 선배에 출연해서 이런 사연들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어, 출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내 집 마련을 할 때 정말 미래 가치가 풍부한 그곳을 선택할 때 이 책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우리 모두 비상구를 열어봅시다. 자, 오늘 지마켓 도서에서 진행하는 북토크에서는 무주택자들에게 천국의 문을 열어줄 대한민국 청약 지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무주택 부린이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대한민국 재건축 재개발 지도가 팔월 이십오일에 따끈따끈하게 출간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요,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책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들려주신 인사이트 외에도 세상에서 가장 쉽게 재건축 재개발을 이해하는 방법과 또 저자님께서 콕 집어주신 전국에 오를 수밖에 없는 될 놈 될 재건축 재개발 리스트가 가득 담겨 있다고 하니까 치솟는 이 청약 가점에 엄두가 나지 않는 집값으로 두 번 눈물 흘리는 우리 부린이들에게 십 년을 책임질 책 꼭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